날아오는 공이 자주 맞았기 때문에.
이것도 이지 유저 코인인데요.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내려가시면 돼요. 짠. 네, 네. 이건 노래가 좋은 맵이에요. 음, 음. 지금 현재 가족들은 다 약을 보고 있는 거고요. 저 혼자만 이렇게 와서 제 방에 와가지고 이제 유저코인 세트를 찍고 있습니다. 올라갔다 바로 내려오셔야 돼요. 방금 건. 이건 이제 웨이브 못 먹었어요. 저거 그냥 참고 해요. 이제 블럭이 통과되는데 글로 가시면 돼요. 딴 따라라라란 딴. 마지막 코인을 까먹었었어요. 까시고요. 가시 넘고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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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딴 짠 짠 딴 딴 어? 이러고 그냥 가.